찰스 임스와 레이 임스 부부가 디자인한 라셰즈 라운지 체어입니다. 이름 그대로 이 의자는 lachaise, 즉 프랑스어로 의자를 뜻하며 바르게 앉는 용도보다는 편안하게 기대어 앉거나 누워 쉴 수 있는 용도를 의도한 디자인입니다. 이 의자는 천구백사십팔 년 moma, 즉 뉴욕 현대미술관의 국제 저비용 가구 디자인 공모에 참여하기 위해 제작된 것으로 크기는 천오백, 구백, 팔백칠십이고 무게는 약 삼십오 킬로그램으로 제법 크고 무겁습니다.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에 프랑스 조각가인 가스통 라쉐즈의 유명한 조각 작품인 floating figure에서 영감을 받은 작품입니다. 이 의자는 floating figure의 누드 조각상이 의자에 기대어 앉은 모습에 맞추어 형태를 디자인했으며 조각가 라쉐즈의 이름에 포함된 의자의 의미를 중의적으로 연결하여 작품의 형태와 작가에 대한 오마주를 바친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비대칭적이며 유려한 곡선입니다. 부드럽게 휘어진 실루엣은 사람의 몸을 감싸주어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형태로 설계되어 예술성과 기능성을 동시에 담고 있습니다. 주요 소재인 파이버글래스는 내구성 있는 형태를 유지하면서도 사용자의 체중을 지탱하는 강한 구조를 제공합니다. 다리는 크롬 도금한 강철이며 그 아래 X자 형태의 목재 받침대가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가운데에 뚫린 구멍은 미적인 요소와 기능적인 이유도 담고 있습니다. 이 구멍은 사용자가 의자 위에서 자세를 바꿀 때 인체의 곡선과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수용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 시각적으로 가볍게 보이게도 하고 조각과 같은 느낌도 더해줍니다. 공모전에서는 좋은 성과를 거두지는 못했는데 그 이유는 공모의 목적과는 달리 제조 비용이 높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독특한 디자인과 구조 덕분에 큰 주목을 받았고 한참 시간이 지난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비트라에 의해 재생산되었고 현재는 고급 디자인 가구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편안함과 예술성, 혁신적인 구조까지 결합된 라셰즈는 이십 세기 모더니즘을 상징하는 걸작 중 하나라고 하겠습니다. 찰스와 레이 임스의 라셰즈 라운지 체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